Not P는 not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그럼 얘를 보고 이제 화살표를 찾으면 not P가 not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얘가 충분 조건이래. 그럼 얘가 화살을 줘야 되는 거지. Not P이면 not Q이다. 이렇게 찾고, 그 다음에 진리집합의 포함관계 찾아보자. 포함관계. 자, not P의 진리집합은 뭐야? P의 여집합이고, 그 다음에 not Q의 진리집합은 Q의 여집합이고, 그러면 이거 둘 다 여집합 이렇게 해주면 얘가 방향이 반대로 바뀐다 그랬지. 그러면 이 모양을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서 전체 집합이고 Q가 부분 집합이야. P의 부분 집합이야. 이렇게 그려서 찾으면 돼. 그러면 1번 보자. P와 Q의 합집합은 뭐야? P네. 이거 아니고 P네. 1번 틀렸어. P와 Q의 교집합은 Q네. 얘는 Q고, P에 대한 Q의 차집합, P에서 Q에 해당하는 부분을 빼봐. 공집합 아니지? 여기 있지? 여기 있으니까 3번 틀렸고 공집합 아니고, 4번 P하고 Q의 여집합을 합집합해봐. 그러면 P하고 Q의 바깥쪽을 합치면 전체가 되겠네. 4번 맞고, 얘는 이거 뭘로 바꿀 수 있지? 5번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그래서 Q 교집합, P의 여집합 이렇게 순서를 바꿔 적으면 보여? 차집합으로 바꿔 적을 수 있지. 자, Q에 대한 P의 차집합 해주면 뭐야? 공집합 나오네. 따라서 5번도 맞구나.